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뱃살 다이어트 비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특별히 계란과 이것의 조합으로 뱃살을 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침마다 무엇을 먹어야 할지 고민되시죠? 아무리 운동을 해도 쉽게 빠지지 않는 뱃살 때문에 속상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을 찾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계란은 많은 분이 건강식으로 알고 계시죠? 하지만 계란만 먹는다고 해서 뱃살이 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것과의 조합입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계란과 아보카도를 함께 먹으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체지방 연소를 도와줍니다. 계란의 단백질과 아보카도의 지방이 만나면 식사 후에도 배고픔을 덜 느끼게 해줘서 과식을 방지할 수 있죠. 여러 연구에서도 아보카도의 지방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아보카도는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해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습니다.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 밸런스를 맞추는 데도 탁월하죠. 내일부터 아침 식사에 계란과 아보카도를 추가해보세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보카도를 썰어서 계란과 함께 샐러드로 먹거나 아보카도 토스트와 계란을 곁들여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더 많은 다이어트 팁과 건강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